자, 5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그 CSR의 7가지 영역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CSR의 7가지 영역은 캐롤이 제시한 사회적 책임 4단계를 얘기할 때 대부분 경제적 책임이나 법적 책임 안에 들어간다, 이런 말씀 드렸어요. 왜냐하면 윤리적이나 박애적 책임 같은 경우에는 강제력은 없잖아요. 다시 얘기하면 캐롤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모든 기업들이 CSR 활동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책임은 뭐냐? 주주의 이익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경제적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야 사회에 공헌할 수 있지 않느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회적 이익이 주주의 이익이 최대가 되도록 하기 위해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런 과정 속에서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기업 운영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윤리적인 측면이 중요하다. 그러기 위해서 법적인 제재는 없지만 윤리적으로 기업 윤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더 나아가 네 번째 단계는 기업의 이익보다는 오히려 사회 전체를 이익을 위해서 자선적 어떤 책임을 해야 된다. 사실 이거는 그야말로 be desired죠. 바래지는 개념이지 강제력은 없다. 국제표준화기구 ISO 26000에서 7가지 카테고리를 제시를 해요. CSR 7가지 카테고리를. 요게 2010년인가? 대략 한 10여 년 정도 됐죠. 지금으로부터. 자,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Organizational Governance. 제가 한글로 한번 써볼게요. 조직, 기업 지배 구조. Corporate governance라는 말을 더 많이 써요. 기업 지배 구조, 조직 지배 구조라기보다는. 그런데 CSR에 해당되는 모든 그런 어떤 조직이 기업에 국한되는 게 아니에요. 뭐 공공기관부터 뭐 이익단체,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조직에 다 적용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조직 지배 구조라고 했어요. 조직 지배 구조는 뭐냐? 공부를 하겠지만 그 조직을 누가 운영하고 이끌어가는가. 그래서 크게 우리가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Owner management와 professional management. 이걸 갖다가 우리가 소유 경영이라고 해요. 소유 경영, owner management를 소유 경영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professional management를 우리가 전문 경영이라고 해요. 소유 경영이라는 거는 뭐냐면 그 회사에 지분이 많은 사람. 자, 주식회사를 예로 들어볼게요. 주식회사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자기 어떤 사람이 총 주식의 60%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과반이 넘는 주식 보유량이잖아요. 그 주식을 많이 보유한 사람이 경영을 하는 거. 이거는 그 주식회사의 주식의 보유량과 관계없이 경영에 있어서 전문성 있는 사람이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소유 경영은 자기 회사를 자기가 운영하는 거고, 전문 경영 같은 경우에는 이 주주가 다수잖아요. 주주가 다수잖아요. 어떤 사람은 한 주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10%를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뭐 50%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여러 주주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대표해서 경영에 있어서 능력이 있으니까 이 능력 있는 사람이 기업 경영을 하면 기업 가치가 올라가고 주식 가치가 따라서 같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경영을 맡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주주의 이익이 최대가 되게 하려면 우리 CSR 경제적 책임 우리 배웠었죠. 첫 단계 캐롤이 제시한 CSR의 첫 번째 단계 경제적 책임을 위해서 소유 경영자가 조직을 지배하는 게 더 타당할까요? 아니면 전문 경영자가 조직을 지배하는 게 더 일반적으로 타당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전문 경영자가 조직을 운영하는 게 더 타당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소유 경영자도 자기가 지분이 많아서 자기 회사니까 적극적으로 경영을 할 텐데 자칫 잘못해서는 자기가 지분이 많으니까 자기 이익을 위해서 회사 경영을 할 가능성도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 경영인 같은 경우에는 자기 회사는 아니잖아요. 주주들한테 임명받은 주주총회에서 제가 자꾸 이제 주식회사 안 배웠는데 주식회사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 기업 형태 중에서 주식회사 형태가 제일 많아요. 한 90% 정도 되거든요, 대략. 그래서 제가 주식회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문경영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이 회사하고 직접적인 이해관계는 없잖아요. 주식을 보유한 게 아니니까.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있겠죠. 그러니까 객관적인 입장에서 조직을 더 합리적으로 이끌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주주의 이익을 위해서. 왜냐하면 주주총회에서 임명된 사람이기 때문에 경영 잘 못하면 쫓겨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직 지배구조가 전문 경영자가 조직을 지배하는 것이 맞다. 그러니까 1번 항목 Organizational Governance에 있어서 주주의 이익이 최대가 되게 하는 지배구조는 전문 경영인이고 전문 경영인이 조직을 지배해야 캐롤이 제시한 Economic Responsibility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얘기는 우리 뒤에서 우리 3장 뒤에서 주식회사 다룰 때 다시 한번 볼 테니까 잘 기억하시고, 일단 오늘 공부한 거 조금 더 설명드리면 상법에 명시된 기업 형태가 있어요. 회사, 상법에 명시된 회사 형태가 한명회사, 합자회사, 이거 잊어버리셔도 좋아요. 뒤에서 배울 거니까. 한명합자, 유한회사, 유한책임회사, 주식회사 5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주식회사 형태가 90%다.
그러니까 기업 얘기할 때 주식회사를 주된 연구 대상으로 우리가 봐도 좋죠. 기업 얘기를 할 때는. 자, 어찌됐건 간에 전문 경영자가 주식회사에서는 조직을 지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건 뭐 주식회사뿐만 아니고 나머지 회사 형태에도 뭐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명의 회사 같은 건 좀 다르겠네요. 자, 뒤에서 한번 보기로 하고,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두 번째는 이제 인권이라는 게 나와요. Human right. 그죠? 인권. 인권 얘기를 보면 뭐 여성, 장애인, 특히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 이주민 봅시다. 그 여성들 같은 경우, 특히 이주민 여성들 같은 경우 일터 내에서, 그죠? 조직 내에서 인권이 말살되는 경우 가끔씩 이제 뉴스에서 보도 보신 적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꼭 여성뿐만 아니라도 임금 제대로 못 받고, 그죠? 차별 대우받는 외국인 노동자들 있잖아요. 외국인 노동자들, 근로자라고 합시다. 이분들 같은 경우 이제 인권의 침해를 받게 되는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뭐 어린이 같은 경우, 우리나라는 안 그렇지만 일부 국가에서는 어린이가 어떤 생산 현장에서 일하는 경우도 있죠. 사실 어린이가 생산 현장에서 일하는 경우에는 초기 자본주의가 활발하게 발전할 때거든요. 18세기 후반 이럴 때 유럽에서 7살 먹은 애들이 막 새벽 5시부터 12시까지 일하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곤 했는데 지금도 그런 경우가 종종 일어난다고 해요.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보호받아야 되잖아요. 교육을 받고. 그래서 인권이 상당히 중요하다. 여성들의 인권, 또 이주민 중에서도 인권이 말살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과거에 방가방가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거기 주연으로 출연한 사람이 김인권 씨인가? 이름도 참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분이 부탄에서 온 외국인 근로자로 위장을 하죠. 한국 사람인데 벌어지는 일들인데 기회 되시면 한번 보세요. 자, 인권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모든 조직들은, 기업들은 여성, 뭐 특히 뭐 장애인도 포함할 수 있어요. 장애인, 이런 분들, 그다음 외국인 노동자들, 근로자들, 이런 분들의 권리를 생각해야 된다. 그 다음 세 번째, 노동 관행이라는 게 있어요. Labor practice. 노동 관행은 피고용인의 고용 안정. 이거 피고용인의 고용 안정. 이거 중요하다.
이거와 관련된 이슈를 보면 피고용인의 고용 안정과 관련된 고용 안정 같은 거만 한번 봅시다. 요거 이제 정규직 얘기를 하고 비정규직. 비정규직은 대부분 계약직들이 많아요. 그죠? 계약직들. 계약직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 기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1년에서 2년. 그런 경우 일을 할 수 있는 의지가 있어도 계약이 끝나면 일 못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저희 아파트에서도 이제 그 아파트 내에서 이제 청소를 담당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여기 이제 몇 년 살다 보니까 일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인사도 하고 상당히 친해졌어요. 워낙 일을 열심히 하셔서 제가 뭐 중간중간에 뭐 음료도 드리고 그러는데, 갑자기 이제 우리 회사, 그 회사래 그 아파트 게시판이 붙었더니 그 청소하는 용역 업체가 바뀐다는 거예요. 계약이 끝나서. 그러니까 용역 업체 바뀌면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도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청소하시는 분, 친한 분한테 이제 가서 말씀을 드렸더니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더 일하고 싶은데 이 계약이 걸려 있어서 일을 못 할 것 같다고. 왜냐면 다른 용역회사 같은 경우 이제 일하시는 분들을 보유하고 있을 테니까 현재 용역회사 일하시는 분들이 이 고용 승계가 될 가능성이 적죠. 그래서 어느 순간 갑자기 이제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안타까웠어요. 자, 그래서 이런 계약직에 있어서의 어떤 고용 안정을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봐야 되는가. 법과 관련된 규정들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 이해되셨죠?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고용이 안정적으로 이루어지죠. 특정한 기간 동안만 일하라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 인적자원 개발 정도, 이른바 HRD, Human Resource Development, 잊어버리셨을까봐 Development, 개발, 인적자원 개발에 있어서도 제외되는 경우가 있다. 계약직 같은 경우는요, 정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들을 많이 하잖아요. 회사에 들어가시면, 이제 정규직으로 들어가시면 회사에서 필요한 교육들은 많이 해줘요. 왜냐하면 교육을 잘 시켜야 일을 잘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니까. 좋은 회사일수록 사원들의 어떤 HRD, 인적자원 개발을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 활동을 많이 하는데 여기서 제외되는 게 계약직이에요. 계약직 같은 경우에는 자기 회사의 정식 직원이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일은 똑같이 하더라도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제외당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문제가 노동 관행이 돼 있다라는 거. 사실 뭐 정규직이다, 비정규직이다 이런 말들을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없었거든요. 제가 볼 때는 일을 동일하게 한다고 하면, 그죠? 정규직, 비정규직 직원들이 그런 경우에는 급여도 동일하게 주고 이런 HRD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적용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대한 이슈는 너무나 많으니까 우리가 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다음에 이제 환경. 환경은 뭐 환경 오염시키지 말자 이런 거죠. 그래서 뭐 각각의 조직에서는 이제 뭐 재활용 같은 거 많이 하죠. 리사이클링이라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도 재활용이 비교적 잘 되는 것 같아요. 뭐 페트병 따로, 페트병도 뭐 투명 페트병 따로, 색깔 있는 페트병 따로. 근데 일부 가끔 보면은 막 분리수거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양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환경을 위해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온실가스 배출량 같은 것도 중요한 이슈가 되죠. 환경과 관련된 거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Fair Operating Practice는 우리말로 얘기하면 공정 운행 관행이라고 해요. 공정, 다시요. 공정 운영, 운행이 아니고 죄송해요. 관행. Fair Operating Practice. 공정 운행 관행. 그래서 이제 부정부패 방지라고 이게 나와 있는데, 예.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 있죠. 예를 들면 뭐 A라는 어떤 기관이 있어요. A라는 회사가 있는데, A라는 회사가 이제 어떤 원료 공급을 받아야 돼요. 여기 small a, small b, small c. 근데 이제 원료를 공급받기 위해서는 이 원료 가격들을 제시할 거 아니에요. A, B, C, D가. A, B, C 업체, 뭐 D까지 있다고 칩시다. A, B, C, D 업체가. 그러면 A사는 어떤 기업과 공급을 맺는 게 좋아요? 공급 계약을. 그 제품, 공급, 원료 제품을 갖다가, 원료를 갖다가 저렴하게 제시하는 업체들과 계약하는 게 좋잖아요. 근데 가격을 계속 낮추다 보니까, 낮게 제시하다 보니까 손해가 날 수 있어요. 근데 B 업체에서 이쪽 A사의 업체에 있는 사람한테 뇌물을 줄 수 있죠. 어차피 원료 A나 B사나 C사나 D사나 다 비슷하게 제공되니까 우리 회사랑 계약하시죠. 그래서 뇌물을 주고 모의를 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 과정 속에서 부정부패가 생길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공정하게 운행하자라는 거죠. 공정한 어떤 입찰에 의해서.
이해되셨죠? 그래서 부정부패 방지에 있어서의 사례를 제가 지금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공급자 구매자와의 관계. 자, 이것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조금 전에 말한 거하고 거의 유사한 예인데요. 대부분 공급자가 많은 경우가 있어요. 구매자는 숫자가 적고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유통업체 생각해 보시면 제가 저번에 어깨동무 콩나물 이야기했잖아요. 어깨동무 콩나물. 어깨동무 콩나물은 공급자예요. 그죠? 어깨동무 콩나물. 어깨동무 콩나물. 그 다음에 CJ 콩나물, 풀무원 콩나물 쭉 있어요. 그리고 구매자는 어디냐면 대표적으로 무슨 마트들 있죠. 롯데마트, 이마트, 홈플러스 이런 업체들이 있는데 이 숫자들을 보면 이 공급자 숫자들이 더 많다고요. 그래서 이쪽 공급자들은 다수고 구매자들은 소수이기 때문에 공급되는 물품에 대해서 협상력을 구매자가 더 많이 가져요. 무슨 얘기냐면 이 공급자들은 자기네들 제품을 납품할 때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말을 바꾸면 자기네 제품들을 사줄 수 있는 구매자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제품 가격을 두고 협상을 할 때 이 구매자가 협상력이 더 높죠. 이런 과정에서 공급자가 구매자에게 종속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해요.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 이런 것들 때문에 김영란 법 같은 것이 등장하게 된 이유도 있고요. 자, 요 정도만 설명해도 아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consumer issue라고 해서 소비자 이슈. 소비자 이슈에서 중요한 이슈는 뭐냐면 소비자 정보 수집 원칙. 여러분들 이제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 어떤 제품 구입했는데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다른 업체에서로 넘어갔는지, 여러분들에 대해서 잘 알고 어떤 물품 필요하지 않냐고 어떤 제품을 구입하도록 종용하는 스팸 메일 같은 거 받아보신 적 있죠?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소비자들의 정보를 수집할 때 어떤 원칙에 맞도록 소비자 정보들을 얻어라, 가져가라, 이런 얘기. 그 다음에 공정하고 투명한 마케팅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홈쇼핑 같은 경우 홈쇼핑에서 보면은 간혹 가다가 과대로 제품의 특색을 알리고 그 제품을 갖다가 판매하는 촉진 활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된다. 소비자들을 기만하지 않는 거, 그리고 소비자의 어떤 개인정보들을 함부로 활용하지 않는 것들이 이슈가 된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Community Involvement, 그 다음에 Development. 요거는 우리말로 바꾸면 이 말이 좋겠네요. 지역사회 참여와 발전.
참여, 발전. 그래서 지역사회 교육 및 문화사업. 제가 조금 전에 이제 CSR 얘기할 때 현대자동차 울산공장 얘기했는데, 현대가 울산에 현대청운고등학교 만들잖아요. 그래서 고등학교 만들어서 교육사업을 하죠. 지역사회에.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이 청운고등학교에는 아주 유능한 학생들이 많이 입학했다고 해요. 교육기관. 그 다음에 지역사회의 어떤 고용 문제 이슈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뭐 여러 가지 이슈들 현대에서 다 하고 있죠. 울산의 현대 공장을 만들므로 인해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울산 공장에 가서 일할 수 있잖아요. 고용 창출에 기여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뭐 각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운동장을 뭐 개방을 해가지고 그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그 운동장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운동장 개방 같은 거, 초등학교 개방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것들이 이제 CSR의 7가지 범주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 CSR 7가지 범주는 대부분 캐롤이 제시한 경제적 책임과 법적 책임에 대부분 포함된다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6페이지에서는 CSR은 이미 배웠고요. 그 CSV에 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요거 한번 보고요. 뭐 이번 주 차 강의 마치죠. CSR과 CSV 개념 한번 보시죠. 자, CSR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기업의 이윤 추구가 선행되어야 한다. 이 말씀 드렸어요. 왜냐하면 진짜 나쁘게 얘기하면 CSR을 아주 나쁘게 얘기하면 100원을 벌었어요. 그 중에 한 10원 정도를 사회에 환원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돈을 많이 벌수록, 다시 얘기하면 그 기업의 이윤이 창출될수록 CSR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윤 추구가 선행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일부를 사회에 환원한다. 그리고 안 해도 그만이에요. 자선적 성격이 있죠. 이 자선적 책임하고 혼동하시면 안 돼요. 어떤 베푸는 게 있다. CSR 활동을 기업이 안 한다 그러면은 구속되는 건 아니에요. 그죠? 그러나 할 필요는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 중요하네. Reputation. Reputation이 뭐죠? 평판. 기업 평판을 위해서 CSR 활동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TV 광고들 보면은 뭐 아프리카 지역에 가서 뭐 수도 시설을 연결해 준다든가 아니면 독거노인들 집에 가서 뭐 벽지 같은 거 발라주고 뭐 사람을 향하는 기업 이런 광고들 흔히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사실 그런 것들이 자기네들이 사회를 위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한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자꾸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런 광고에 노출이 되면, 홍보에 노출이 된다고 하면, 홍보죠. 홍보에 노출이 되게 된다면 어떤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이미지가 상당히 좋아지는 거예요. 그 기업에. 나쁘게 얘기하면 CSR을. 기업 입장에서는 이윤 추구가 중요하다 보니까 기업 평판도 중요하잖아요. 기업 평판 좋은 게 브랜드 이미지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좀 마케팅적으로 이야기해보면. 그러니까 이런 측면이 있어서 CSR을 좀 보완한달까? 좀 다른 개념으로 접근한 게 CSV예요. 오해하시지 말아야 될 게 그럼 CSR은 나쁘고 CSV는 좋은가? 그게 아니고 CSR을 갖다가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기업의 어떤 수익 일부를 환원하는 거, 공헌하는 거 왜 나빠요? 근데 안 좋은 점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의 어떤 한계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생각해낸 개념이 바로 CSV다. CSV는 2011년에 포터가 중심이 돼서 제시된 거거든요. 뭐 그렇게 오래 안 됐죠. 어떤 개념이냐면 Creating Shared Value라고 해요. CSV. 우리말로 얘기하면 공유 가치 창출. 공유 가치 창출. 공유 가치 창출. CSV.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 자, 풀무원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풀무원은 어떤 거 유명해요? 뭐 두부, 콩나물, 뭐 김치, 여러 가지 식품. 영세 농민이 있다고 해봐요. 뭐 수해가 오거나, 그죠? 기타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영세 농민들은 농사를 폭삭 망쳐요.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 힘든 상황에 처하게 되는데 풀무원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 영세 농민들과 예를 들면 뭐 경상도 어떤 지역이 있고 뭐 전라도 어떤 지역에 있다. 그럼 거기 지역 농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분들하고 이제 접촉을 해서 여러 가지 농법을 지원해 주는 거예요. 농법을 지원해 주고 그 다음에 뭐 시설 개량 같은 것도 도와주는 거야. 그리고 이런 사람 이렇게 농법 지원해주고 시설 개량하면 풀무원 제품의 원료가 되는, 식품의 원료가 되는 농산물이 아주 뛰어난 농산물이 나올 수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공급받게 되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소비자들에게 더 양질의 식품을 제공할 수 있잖아요. 영세농민들은 자기네들이 생산한 농산물을 공급할 수 있는 구매처가 생긴 거고, 그로 인해서 풀무원은 또 좋은 원료를 가지고 가치 있는 제품을 소비자에게 전달할 수 있으니까 좋고, 이것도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되네요. 만약에 풀무원이 어떤 열대과일로, 그죠? 우리나라 이제 점점 온난화 돼가고 있으니까 열대과일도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열대과일 재배하려면 여러 가지 농법이나 시설 개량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지원해주는 영세 농민들이 좋은 농산물을 제공한다 그러면 새로운 또 열대과일을 이용한 어떤 비즈니스에 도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서로 윈윈하는 하나의 전략적인 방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내용 읽어보면 기업 활동 자체가 사회공헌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풀무원이라는 기업 활동을 하는데 좋은 원료를 받기 위해서 영세농민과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니까, 그죠? 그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가 같아질 수 있다. 사회적 영세농민들도 잘 살게 되고 풀무원은 더 많은 수익 창출이 가능해질 수 있고, 그죠? 그리고 이윤극대화가 가능하다. 윈윈. 농민들도 좋고 풀무원도 좋고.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열대과일 같은 것들을 재배해서 새로운 식품을 개발한다라고 하면, 열대과일을 원료로 해서 한다면 그 열대과일로 만들어진 식품을 가지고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 CSV를 학교에서도 생각해 보면 요새 이제 대부분 동영상 촬영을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이제 교수님들 같은 경우 동영상 촬영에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영상 관련돼서 IT 기기를 젊은 학생들이 조작을 잘하잖아요. 같이 제작에 참여한다고 하면 학생들도 좋고 교수님들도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으니까 좋고, 이것도 CSV의 일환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주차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